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탕자의 발버둥에도 때로는 당근으로 때로는 채찍으로 이끌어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결산 동영상입니다. 올해는 제가 다시 취재기자로 현장에 뛰게 되면서 유튜브 제작을 많이 못했습니다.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일을 빨리 그만해야겠다는 생각도 더 많이 한 한 해였습니다. 올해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어려울 때, 시간도 부족하고 제 마음도 안 되고 그럴 때 누군가 만 원 이렇게 후원해 주시기도 하고 십만 원 이렇게 후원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익명이 많았습니다. 예전에는 아는 분이 많았는데 이제는 모르는 분이 더 많습니다. 후원이 있을 때마다 저는 하나님의 채찍으로 알아듣고 다시 힘을 냈습니다. 제가 신이 나고 기분이 좋을 때만 유튜브 영상을 만든다면 감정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지만, 힘들 때도 좋을 때도 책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전한다면 그건 믿음의 행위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힘들다 하고 지쳐 있을 때 그 후원은 잠자는 제 영혼을 깨우는 벨소리였습니다. 제가 돈에 혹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세상 능력이 아직 있어서 한 시간 아르바이트 하면 삼십만 원도 받고 한 시간 강연하면 백만 원도 받습니다. 그것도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올해 구글로부터 유튜브 일 년간 받은 수입이 다 합쳐도 사십만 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돈에 혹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일을 그만두고 유튜브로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며 살아간다면 먹고 살기가 쉽지 않겠다는 생각은 하게 됩니다. 물론 출판사에서 책 소개해달라는 제안에 한 번도 응한 적이 없고, 그런 후원을 받고 책을 소개한다면 재정은 조금 나아질 수 있겠지만, 그런데 새로 나온 책들은 고전과 비교해서 정말 추천할 만한 좋은 책을 찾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출판사 후원 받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는 지금 시대에 고전을 다시 읽어야 믿음도 다시 새로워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전 소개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잠자고 있을 때 저를 깨워주시는 후원을 해주신 분들께 십자가에서 자아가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기쁨이 실제가 되는 복이 가득한 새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성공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마음이 즐겁습니다. 좀 어려워도 마음은 즐겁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제가 은퇴하면 그동안 일하면서 만난 믿음의 사람들과 다시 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회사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시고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실 분이 아니신 것을 압니다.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 시간이 지날수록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 쉽게 보였습니다. 성공을 위한 방법을 쉽게 익힌다는 뜻은 아닙니다.
잠 덜 자고 더 노력하고 애써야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은 달랐습니다. 인사이트, 즉 통찰은 노력해도 금방금방 늘지 않았습니다. 죄인이 노력해봤자 죄인의 통찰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놀라운 통찰이 됩니다. 세상에 없는 신선함이 나타납니다. 창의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으로 주시는 생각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세상의 성공에 다시 기웃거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물론 세상의 성공을 위해 하나님의 생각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결국 다시 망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세상에서 사람들의 인기를 먹고 살 수는 없습니다. 성공한다 해도 괴롭고 허전하고 채워지지 않은 그 갈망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버림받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이 맞다면 그렇습니다. 제 이야기의 요지는 나이를 불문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런 통찰이 키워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우리 삶과 일상을 이야기해보는 인터뷰 프로그램도 해보고 싶습니다. 유명하신 분들을 만날수록 아마도 이야기는 평범할 것입니다. 유명세를 걷어내고 이야기하면 하나님만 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명세가 여전히 가득하다면 가짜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만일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보다 제가 더 주목된다면 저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가짜일 수 있다고 의심해야 지혜로운 것입니다. 제 이야기를 통해 오직 예수님만 자랑되고 드러나야 합니다. 그것이 영광입니다. 하나님만 보이는 것이 영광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듣게 되는 수많은 믿음의 이야기가 있지만 부디 잘 분별해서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처럼 바라보는 통찰, 하나님처럼 바라보는 것, 그것은 노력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아주 똑같은 이야기를 해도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가득하면 한 사람에게는 좋다, 다른 한 사람에게는 안 좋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말은 똑같다고 해도 그 사람 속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글로 적는 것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아주 신나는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자 하는 하나님에 대한 일이기에 재밌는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연애 편지 쓸 때 어렵지만 재밌고 시간이 걸려도 힘들지 않은 것과도 비슷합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는 고전을 소개하는 즐거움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럼 질문하셔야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의 답이 십자가 예수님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초창기 영상을 저도 다시 봅니다. 부끄러운 것도 많고 투박한 것도 많지만 마음만은 예수님을 향해 있는 것이 느껴져서 저를 다시 돌아보며 제 마음을 새롭게 다잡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보면서 또 많은 영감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일 것입니다. 그 영감은 모두 주님을 자랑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철학을 다시 보고 있고 고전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그것을 다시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교양 프로그램, 토크쇼, 예능, 드라마, 애니메이션, 뉴스, 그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기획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제 계획은 텅 비어 있는데 한 줄씩 하나님께서 써내려 가신다는 것을 경험한 일 년, 이 년이었습니다. 한 줄로 생각을 주셨는데 때로는 한 단어로 생각을 주셨는데 제 마음엔 그것에 대한 콘티가 몇 쪽으로 짜이고 시나리오가 짜여가고 있습니다. 그것 역시 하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입니다. 제가 언제쯤 본격적으로 유튜브와 책쓰기, 다음 세대들을 위한 콘텐츠 제작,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을 실제로 만들며 살아가게 될 것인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할 것인지는 예수님의 손에 달렸고 제가 예수님께 붙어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께 딱 붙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한 해 동안 좋아요 해주시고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오 년 차가 되어갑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을 여러 가지로 시험해보고 만들어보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유튜브에 더욱 시간을 많이 쓰겠습니다. 늘 예수님의 마음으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실제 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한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